쎈수학 중2상 B단계 1차 부등식 505번 문제 풀어보겠습니다. 부등식 0.3 2x-a가 크거나 같다 1.1x 플러스 0.6 이걸 만족시키는 부등식인데 우리 소수로 이루어진 부등식이네요. 이걸 만족시키는 양수 x가 존재하지 않을 때라고 했어요. 앞에 504번 문제와 비슷하죠. 504번에서는 음수 x가 존재하지 않을 때였는데 이번엔 양수 x가 존재하지 않을 때 이걸 어떤 식으로 표현할 수 있어요? X가 양수가 존재하지 않는다고 했으니까 x는 무조건 0보다 작거나 같아야 된다. 0하고 같아도 상관없는 거죠. 0은 그냥 0이니까요. 우리 이 주어진 조건의 말을 이렇게 표현하실 수 있으셔야 됩니다. 되셨나요? 그럼 다 됐어요. 이때 상수 a 값의 범위를 구하여라 라고 하면 소수니까 우리 방정식 풀듯이 똑같이 양변에다가 10을 한번 곱해봅시다. 그럼 좀 풀기 쉬워지겠죠? 10을 곱하는 거기 때문에 부등호의 방향은 바뀌지 않아요. 11x 플러스 6. 그러면 3이 6x 마이너스 3a가 11x 플러스 6이다. 그 다음에 x, x끼리 묶어주기 위해서 이항시켜주면 마이너스 5x, 그 다음에 부등호의 방향 바뀌지 않죠? 6 플러스 3a. 되셨나요? 이렇게요. 그 다음에 우리 마이너스 5를 좀 없애주기 위해서 마이너스 5를 양변에다가 나눠준다면 x, 부등호의 방향이 당연히 바뀌겠죠. 조심하시고요. 마이너스 5분의 3a 플러스 6이다. 되셨나요? 요렇게 우리 해의 값의 범위가 나왔어요. 그런데 우리 x라는 게 양수가 존재하지 않는다 그랬으니까 이 두 개의 조건을 비교해서 한번 구해보면 결국 마이너스 5분의 3a 플러스 6이 어떻게 돼야 돼요? 0보다는 무조건 작거나 같아지면 되겠죠. 따라서 마이너스 5분의 3a 플러스 6이 0보다 작거나 같아야 된다. 양수 x가 존재하지 않아야 되기 때문에. 되셨죠? 그럼 양변에 마이너스 5를 곱해준다면 부등호의 방향은 바뀌면서 이렇게 되겠죠? 그럼 3a가 마이너스 6, a는 마이너스 2, a는 마이너스 2보다 크거나 같다라는 범위가 나오게 되겠네요. 이 문제 잘 보시면 양수 x가 존재하지 않을 때 이 조건을 x가 0보다 작거나 같다. 요 조건으로 생각해 주시고 문제를 풀어주신다면 쉽게 풀릴 수 있겠네요. 되셨나요?